뭐요? 남 좋게 하는 일이, 남 잘 살게 하는 일이. 하나님의 소원은 크게 두 가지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 땅에 살 동안에 이 두 가지 소원 이루기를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경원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연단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세우셔요. 그 첫째가 뭐냐? 여러분이 복 많이 받는 걸 소원해요. 복 많이 받는 걸 소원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사도 바울이 이 진리를 깨닫고 난 후에 로마 8장 32절 읽어보시오. 빨리빨리 읽으세요. 여기 부자 되는 길이 있고요. 잘 사는 비밀이 여기 담겨 있어요. 로마 8장 32절 같이 시작.
자기 아들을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무슨 우리에게
우리에게 주시지
주시지
주시지 않겠느냐. 꼭 주신다 이 말이. 반드시 주신다 이 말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은사로 주시지 않겠느냐. 외아들을 가진 부모는 내 죽으면 내 재산은 이 아들 거다. 이 아들 거다. 이 아들이 잘 써주기를 바라지. 그러나 하나도 아낌없이 다 줘요. 그 유서도 쓰지. 그런데 그 좋은 유산을 받아가지고 내가 못된 데 쓰고 나만 잘 먹고 사람들에게 욕먹고 산다면 조상들이 후회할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복 주시기를 좋아하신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 다음 목적이 뭔지 알아요? 너는 너 없이도 내가 다 할 수 있는데 너를 존귀한 자로 만들기 위해서, 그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해야 돼. 하나님의 일을 대신하도록, 너는 나를 대신해서 귀한 일을 하도록 너를 세운다. 또 성경 하나 찾읍시다. 고린도후서 5장 20절.
고린도후서 5장 20절 다 같이 크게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그 다음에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다시 거기 보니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날 보세요. 사신이라고 번역이 됐어요. 우리말로. 영어 성경에는요 ambassador 그래 번역됐어요. 무슨 말이에요? 자, 여기 영어 하는 분들 대답하세요. Ambassador 무슨 말이에요? 우리말로 대사예요. 대사. 미국 대사가 한국에 와서 살지만 한국 대통령의 지시받지 않아요. 한국 장관의 지시받지 않아요. 미국 대통령의 지시받고 미국 대통령을 대신해서 일하는 사람이. 그래서 심지어 교통사고를 잘못해서 내도 경찰관이 잡아가지 못해요. 미국의 동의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이 예수 믿고 난 후에 무슨 일하는 사람이야? 하나님의 대사에, 하늘나라의 대사에. 다 같이 나는 존귀한 자요. 배짱이 없어요? 이런 때 좀 큰 소리 쳐보세요. 나는 존귀한 자요. 나는 하나님의 대사요. 천국의 대사요. 조금 다른 말로 하게 되면 다른 사람 복받게 하는 심부름꾼이, 그게 선한 일의 열심. 자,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가 귀합니까? 오늘 오후에 또 헌신예배 있다고 해서 오후 시간에 더 큰 은혜를 받는 비결, 더 큰 복을 받는 비결, 더 잘 살던 길이 있다 이 말이에요. 내가 그걸 소개했겠어요. 자, 보세요. 이 돌로 원수 대장 골리앗을 때려 눕혀 이겼어요. 그런데 이 돌이 영광을 받지 않고 영광은 다 다윗에게 돌아가고 그건 뭐예요? 다윗이 들었었지만은 돌이 영광 돌린 게 아니라 영광은 다윗에게 돌아갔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귀하게 쓰임받아 큰 일을 해내서도 내가 영광 돌리는 게 아니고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돌려요. 다 같이 외웁시다. 수고는 내가 하고
수고는 내가 하고 영광은 하나님께.
영광은 하나님께. 우리 하나님께서요 하늘나라까지 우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면서도 그의 영광만은 우리에게 안 줘요. 모든 멸망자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을 때 망했어요. 그러네. 그래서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으리다. 이게 진짜 믿음의 사람의 고백이에요. 자, 우리 다 아는 찬송이니까 같이 불러봅시다. 시작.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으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찬송하며 살리라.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찬송하며 살리라. 기도합시다. 주께 영광.